네, 안녕하세요. 청화신당입니다. 항상 많이 기다리시는데, 돼지띠 분들이 많이 기다리시는데, 12간지의 마지막이 돼지띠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3, 4월 공수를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텐데, 돼지띠 분들도 삼재죠. 근데 참 안타깝게 해묘미 삼재 중에 사실 돼지띠가 제일 악삼재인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3월과 4월은 완벽하게 이렇게 딱 분리를 해야 돼요. 극과 극이다. 천국과 지옥일 테다. 흑색과 백색일 테다. 뭐 이렇게 공수가 나오네요. 자, 3월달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4월달은 조금 안 좋아요. 근데 다행히 3월달이 안 좋고 4월달이 좋은 것보다는 3월달이 좋고 4월달이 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희망적이다 할 수 있는 게 3월달이 좋은 것이 앞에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좋은 기운에 이거를 미리 대비를 해놓으면 4월달은 충분히 막아갈 수 있다라는 기운이죠. 자, 3월달은 여러분들에게 반짝하고 살아나는 기운이에요. 내가 물에 빠졌어. 충분히 호흡을 하고 4월달에 잠깐 물속에 들어가면 그 호흡한 그 기운으로 버틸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3월달은 여러분들에게는 금전의 기운도 흥황하게 들어와요. 그러면 3월달에 금전이 좀 들어온다고 해서 그걸 다 써버리면 4월달엔 조금 곤란해질 것이다. 자, 그러니까 돼지띠들에게 3월달에는 어떤 부분이 이제 그 청하눈에 보이냐면요. 이것도 모든 돼지띠들이 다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 돼지띠들이 항상 많기 때문에 예시를 하나 들자 보면요. 문서와 관련을 해서 3월달에 문서를 팔아야 되는 어떤 돼지띠가 있다고 하는 것 같으면 3월달에 팔릴 어떤 기운이 있는데 내가 너무 서운해. 1억을 받고 싶은데 8,100개 안 준대. 그래서 아, 내가 팔까 말까 망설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 4월로 넘어서면 그마저도 못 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3월 달에 조금 손해가 난다 할지라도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4월 달을 지나고 5월 달에 다시 여러분들에게 어떤 기회가 다시 들어온다는 거죠. 근데 이제 3월 달을 놓쳐버리고 4월달, 5월달, 6월달 이렇게 지나가면 그 기운은 빠이빠이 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많이 힘들어질 것이고 많이 묶여버릴 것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내가 예를 들어서 3월 달에 아쉽기는 하고 좀 서운하기는 해도 문서를 팔아서 4월 달에 조금 알아보고 무언가를 다시 잡는다면 그거는 괜찮다. 이렇게 말이 나온다는 수죠. 그러니까 무엇인가 결정하고 무엇인가 하려면 3월 달에 해라. 4월 달로 넘어서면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막히는 수가 들어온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려면 3월 달에. 돼지띠 여러분들이 금년에 드는 삼재에 조금 산란한 기운은 분명히 있을 거니까 이 부분에서 현명하게 3, 4월 대처를 잘 하셔서 을사년도 여러분이 복삼재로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현명하게 대처하시기를 바라고요. 어떤 그 조금 미진하고 모호한 부분이 있다면 상담은 꼭 받아보시라고 당부드리고요. 3월달이 또 영동달이기 때문에 공도 좀 많이 들이시라고 청하가 꼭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